안녕하세요. 연애유치원 로미언니입니다. 사연을 보내주신 분이 있었는데요. 30대 남자분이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중소기업에서 근무하는 평범한 30대 남자입니다. 제 주변의 실제 사례들을 통해서 최근에 본 연애 시장을 보내드리고자 합니다. 저랑 친한 친구는 키가 188이고 정말 누가 봐도 존잘입니다. 키가 188에 존잘이다. 그러면 모델 느낌일 것 같네요. 제가 어느 날 궁금해서 대놓고 물어봤습니다. 넌 주말이 되면 여자한테 만나자고 먼저 카톡이 오냐? 그러니까 친구가 당연한 소리를 왜 하냐면서 핸드폰 카톡 화면을 보여줬습니다. 제가 충격을 받았던 건 과장 1도 안 보태고 약 30여 명 정도의 여자들한테 카톡이 와 있었고 그 목록을 봤나 봐요. 그 중에 20명 정도는 읽지도 않았습니다. 친구는 너무 태연하게 뭐 이 정도 갖고 놀래냐는 표정이었습니다. 저는 이게 한국의 연애 시장을 적나라하게 압축해서 보여준다고 생각합니다. 한 명의 alpha male이 최소 30명 여자와 연락을 하고 야스를 하고 데이트를 즐깁니다. 그 친구처럼 키 크고 잘생긴 남자들이 1만 명이 있다고 가정한다면 그 1만 명이 30만 명의 여자들을 만나고 다닌다는 겁니다. 산수로 계산하면 그럴 수 있네요. 꼭 존잘이 아니더라도 훈남 이상으로 생기면 제 추측은 한 10명의 여자와 카톡하고 플러팅하며 데이트를 즐길 것입니다. 이게 이제 본인 성향에 따라서 이렇게 동시에 여러 명을 만나는 거를 즐기는 남자도 있고 잘생겼다 하더라도 본인의 가치관 자체가 그런 거를 즐기지 않는 남자분들도 있죠. 키 크고 잘생기면 무조건 10명 이상 동시에 연락하고 만나고 야스한다. 그러니까 이렇게 할 수는 없지만 어쨌든 이렇게 인기가 있는 건 사실이고 그러다 보니까 많은 여자를 만나게 되더라. 이렇게 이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문제는 여기서부터 발생합니다. 요즘은 특히 SNS나 수많은 dating 어플들, 오픈 채팅, 온라인상에서 인연을 너무 쉽게 만날 수 있습니다. 단 조건이 남자가 평균 키 이상의 훈남 외모 이상이면요. 그만큼 다른 남자들과 외모에 대한 비교도 심해졌고, 즉 남자 외모가 평범이거나 못생겼으면 요즘은 만남 기회조차 아예 박탈당할 수 있다는 겁니다. 요즘은 여자들도 사회생활을 하고 예전처럼 남자가 벌어오는 돈에만 의존하고 사는 시대가 아니다 보니 여자들도 더 적극적으로 남자의 외모를 따지고 앞으로 그 기준은 점점 높아질 겁니다. 여자 입장에서 한번 존잘남이랑 데이트를 해봤다고 치면 그 존잘남이 여자의 남자의 외적인 기준을 높여버리는 꼴이 됩니다. 여기서 최대 피해자는 그 다음에 만나는 남자입니다. 그 다음에 만나는 남자는 외모가 평균 이하라면 그 남자는 여자에게 외모로 인한 불만, 온갖 비교, 괴로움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결국에는 이제 퐁퐁이 되는 거죠.
이렇게 요즘 연애 시장에서는 남자의 외모도 엄청난 스펙이 되었으며 여자들도 남자 외모를 1순위로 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입니다. 실제로 주변의 여사친들도요, 남자가 능력이 아무리 좋아도 외모가 자기 스타일이 아니면 더 이상 알아가고 싶지도 않다고 합니다. 남자분들이 이런 현실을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남자도 요즘에는 외모가 중요하다. 이건 정말 맞는 말씀인 게요. 남자도 여자 외모와 나이를 당연히 보지만 여자분들도 예전에 비해서는 남자 나이와 외모를 더 보는 경향이 생긴 건 맞고, 실제로도 남자가 경제적으로 상향혼을 하는 그런 케이스들을 간간히 봤을 때는 여자는 외모가 평범하거나 평범 이하인데 남자는 확실히 외모가 괜찮은 더 나은 경우 그런 조합도 은근히 가끔씩 있더라고요. 옛날만 해도 남자분들이 퍼머를 한다거나 머리 손질을 고데기를 어떻게 한다거나 화장을 가볍게 한다거나 이런 문화가 없었는데 지금은 일반인 남자분들도 그루밍을 적극적으로 하는 분들이 많고, 플러스 성형 before after를 봐도 남자분들 before after도 은근히 많이 있더라고요. 그런 거를 봤을 때는 남자도 많이 꾸미는 시대가 됐고, 남자분들이 돈이 많이 있고 경제력이 높으면 연애나 결혼에 있어서 확률이 올라가긴 하지만요. 근본적으로 외모가 너무 별로다. 너무 안 꾸민 스타일이다. 그게 체형뿐만 아니라 패션까지 다 포함해서요. 그러면 경제력이 좋은 남자라도 여자분들이 소개팅을 하기 싫어하거나 소개팅을 해도 생각보다 잘 안 되더라고요. 어떻게 보면 경제력만 보는 여자분들은 없다. 경제력도 보는 여자분들이 대부분이고, 외모에 있어서 슬림 탄탄하고 패션도 어느 정도 갖춰서 입을 수 있는 그 정도의 훈남 스타일을 바라다 보니까 남자분들 입장에서는 예전보다 외모 관리를 더 해야 되는 부분들이 늘어난 시대인 것도 맞고, 여자분들도 그런 거를 많이 원한다는 거죠. 지금 나는 솔로를 봐도요. 사실 나는 솔로에서도 전문직이나 재산이 있거나 이런 분들도 가끔씩 나오잖아요. 근데 그런 남자분들이 나왔을 때도 영표를 받거나 결국 커플 근처에도 가지 못하는 그런 케이스들이 꽤 많이 있었거든요. 지금 이제 나솔 4개 다시 이제 나와서 썸 타는 그 방송을 봐도 거기도 전문직 남자분 계신데 그분도 시청자 평부터가 체중에 대한 지적, 얼굴이 너무 노안이다, 40대인 줄 알았다, 이런 댓글들이 거의 많이 있는 걸 보면요. 확실히 경제력이 높더라도 경제력을 떠나서 이 외모에 대한 기준점도 어느 정도 상향 평준화되어 있다.
이제 예전에 비해서 SNS, 뭐 어플 이런 걸로 가볍게 만나거나 뭐 one night을 하거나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많이 생기고, 그리고 옛날처럼 남녀가 사귀면 뭐 잭스를 하기까지 뭐 오랜 시간이 걸리고 그런 문화가 아니고 선색 후사를 하는 분들도 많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나이가 이제 어려도 성경험, 성관계한 그 대상자 숫자가 굉장히 이제 많은 경우들이 있고, 자유연애 상태에서 20대를 보내고 30대 들어서 결혼을 하려고 생각을 하면 어떻게 보면 결혼해서 한 사람한테만 집중하기에 너무나 이제 안 좋은 그런 상태가 되어버렸고, 말씀하신 대로 어떤 남자를 만났을 때 그 남자한테만 집중하기보다는 내가 만났던 전 남친, 전전 남친, 그러니까 그 사람들과 어느 정도 비교군이 생겨버리면서 이게 참 연애에 있어서도 결혼에 있어서도 안 좋은 시대가 된 거는 확실히 맞는 것 같아요. 얼마 전에도 어떤 지방 국립대 익명 게시판에 올라온 글을 봤을 때 누군가가 그러니까 여자 24살이면 보통 잠자리 몇 명 정도랑 가져봤을까? 이렇게 질문을 올렸더니 뭐 답글도 다 익명이긴 한데요. 난 20명, 100만 명 정도? 나는 30명쯤 되는 듯. 3, 40명? 다들 진짜 그렇게 많아? 장기 연애만 하면 이것보단 적겠지? 생각보단 많네. 나는 확실히 10명은 넘었음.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댓글이 쭈르륵 달렸더라고요. 물론 이제 익명이다 보니까 다 사실 여부를 <laughs> 확인할 수는 없지만 저도 좀 많이 놀랐던 게 뭐 30명이다. 기본 10명은 넘을 듯? 이게 24살인데 벌써 이렇게 성관계한 그런 이제 명수가 많은 친구들이 분명히 있긴 하다는 거잖아요. 지금 이 사연자분이 보내주신 이런 사연에 해당되는 분이겠죠. 자유연애 시대에 결혼은 어울리지 않는다. 이런 이야기 많이들 하시는데 점점 자유연애 시대로 이미 흘러가 버렸기 때문에 그 상태에서 나이가 들어서 결혼을 생각하게 된다. 이 결혼에 있어서는 난이도가 높아지고 결혼 생활을 하다가도 유혹이 너무 쉽게 올 수 있기 때문에 결혼을 하기도 힘들지만 유지하기도 힘든 시대가 되어가고 있는 거는 사실인 것 같아요. 연애 시장, 결혼 시장에서 남자분들도 경쟁력을 높이는 방법이 가장 빨리 나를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방법은 사실 외모의 개선이거든요. 여자한테 무조건 잘해주고 돈 많이 쓰고 뭐 이런 것보다는 차라리 성형이나 시술 한두 군데 정도 살짝 자연스럽게 받고 피부 관리하고 비싼 이제 샵 가서 나한테 어울리는 머리도 해보고 PT도 받고 옷도 좀 스타일 있게 입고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 연애에 있어서 훨씬 도움이 된다는 거죠. 얼마 전에 고민 사연 올렸던 LG 다니는 분도 자기는 이제 여친한테 지극정성으로 잘해주고 꽃도 사주고 편지도 써주고 데리러 가고 하는데 뭔가 이제 약간 다툼이 생겼는데 여자친구가 이런 거 하지 말고 그냥 살이나 좀 빼라. 직설적으로 팩폭 날려서 자기 되게 충격받았다. 그러니까 이런 사연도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남자분들 직장 생활하고 특별히 운동 안 챙겨서 하면 뚱뚱하진 않지만 그냥 이제 관리 안 된 조금 배가 나오고 살짝 통통한 그 정도 체형 이제 유지하는 분들이 많은데 사실 그것도 여자분들이 봤을 때는 매력적으로 느끼지 못하는 마이너스로 느끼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확실히 이제 몸매 관리나 이 패션이나 헤어스타일 이 부분에 있어서 조금은 돈을 들이고 챙겨서 하는 게 본인이 이제 여자한테 돈을 덜 쓰더라도 확실히 연애에서는 확률을 높여주는 방법인 것 같긴 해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도 의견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